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표님들. 금일 브리핑 드릴 코인은 세이코인입니다. 자, 브리핑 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셔서 좋은 결과 가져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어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1시간 봉인데요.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이코인 결국에 최저점을 또 한 번 갱신하면서 최저가 566원 라인대 터치 후에 현재 조정받는 모습인데요. 자, 금일 영상에서 알아볼 부분은 세이코인 향후 방향성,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세이코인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뿐만 아니라 신규로 진입할까 고민 중이신 대표님들께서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내길 바라겠고요. 자, 다른 유튜버들한테 문자로 숫자 같은 거 보내서 전화번호 팔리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에는 개인정보랑 금전요구 일절 없이 세이코인 전망이랑 대응법에 대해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부담 가지실 필요 없고요. 누구나 텔레그램 아이디만 있으면 손쉽게 입장 가능하시니까 클릭 한 번으로 입장하셔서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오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잊지 말아주시고요. 계속해서 차트 브리핑으로 이어가서 현재 차트 보시면 비트코인의 급락으로 인해 150원 라인대까지 영향을 받아주면서 현재로선 이 지지 저항 라인에서 박스권 횡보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우선적으로 세이코인 같은 경우 이 156원 라인대가 최저점이라고 절대 생각하지 마시고요. 더 하락으로 이어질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신규로 진입하실 대표님께서는 굉장히 좀 비추를 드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세이코인 일단 163원이라는 저항 라인을 돌파하고 지지를 받아주는 모습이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단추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자, 두 차례가량 윗꼬리 길게 터치 후에 내려앉은 모습을 보아 굉장히 이 160원 라인대가 강한 저항 라인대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말씀드렸듯이 저희 저항 라인대부터 돌파해주는 모습이 가장 중요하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제 텔레그램 방에 세이코인 방향성과 전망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세세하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말씀드렸듯이 대표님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입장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텔레그램 방 처음 들어오신 대표님들 대부분이 다 이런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인데 제가 무료로 도와드릴 테니까 입장만 하셔서 저희 같이 좋은 결과 만들어내 봅시다. 자, 수익 내드릴 자신이 있으니까 더 이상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요. 도움받고 매매하세요. 자, 추가로 제 텔레그램 방에 매일마다 업로드해드리고 있는 비트코인 시황 및 관점입니다. 자, 업비트 내에 있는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은 이 비트코인의 흐름으로 인해 굉장히 큰 영향을 받는다는 사실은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자, 누구보다 빠르게 비트 시황 및 관점들을 종합적으로 정리하여 계속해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무료로 다른 알트코인들도 계속해서 추천드리고 있고요. 저번 달 8월 달에 대표님께 내드린 텔레그램방 수익률 공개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과 같이 단지 전액 익절로만 약 60%가량의 수익률 안겨드렸고요. 자, 이번 달은 추석의 달이죠. 자, 9월 달 목표 수익률은 70%, 이 70%를 목표 수익률로 잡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명절에 가족분들과 좋은 시간 그리고 조카분들께 용돈 챙겨드리시라고 꾸준하게 수익률 내드리고 있으니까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정보받고 매매하시는 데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늘 대표님들의 시드머니 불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고요. 말씀드렸듯이 금전요구, 전화번호 일절 안 받습니다. 자, 안 받아요. 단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저희 같이 매매해서 내년에 있을 반감기 제대로 한번 노려봅시다. 자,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충분히 실현 가능합니다. 들어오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거라 자부하고요. 이상으로 금일 브리핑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